뷰티앤부티 시청자 여러분, 안녕하세요, 브라이언입니다. 네, 제가 지금 어, 다른 스케줄 마치고 지금 뷰티앤부티 현장으로 지금 가고 있는데요. 어, 사실은 제가 남성 전용 팩은 많이 사용해봤지만 그 중에서는 저 마음에 드는 거 없었거든요. 근데 바로 마음에 든 제품이 하나 나왔습니다. 그래서 오늘 우리 남성분들한테 알려주기 위해서 어떤 제품인지 보여드리겠습니다. 바로 짜잔! 바로 요 팩인데요. 요거는 바로 프리미엄 커스텀 슈트팩이라고 합니다. 어, 이거는 주름 개선 기능성 있는 팩이고요. 어, 마린 어, 추출물과 그리고 또 프로폴리스 함유되어 있고 어, 무엇보다 피부 자극 테스트까지 또 어, 완료했다고 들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안전하게 이 마스크팩을 사용하시면 됩니다. 만져보시면은 진짜 두툼합니다. 어, 진짜 제가 봤을 때는 고농축 에센스네요. 여기 안에 있는 거는 많이 들어가 있는 거 보니까. 그리고 또 보시면은 스텝 원, 스텝 투 이렇게 간편하게 준비되어 있고, 보시면은 T존 마스크, 그러면은 모공 관리까지 되고요. 그 다음에 밑에는 U존 마스크 진정 시켜주고 면도 어, 부분에, 그리고 또 보습도 되고, 진짜 모든 올인원 어, 마스크팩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남자분들한테는 꼭 추천합니다. 네, 여성분들에게도 좋아하는 패키지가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, 그래서 그런지 우리 여자분들이 남자분들한테 이런 선물 많이 해준다고 들었습니다. 꼭 추천합니다. 나눠서 하는 게 훨씬 더 편하거든요, 개인적으로. 딱 배트맨처럼 딱 붙여주시고, 어? 이거 너무 좋은 게 제대로 이렇게 떨어지지 않고, 어? 밀착력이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아래 거, 아래는 이제는 U존 쪽이죠. 아, 진짜 두툼해서 좋다. 이렇게 붙여주시면 되고요. 근데 여기를 턱 밑으로 딱 당겨주시고 U존을 딱 당겨주신 다음에 이렇게 붙여주시면 된다. 요거대로 제가 이십 분 동안 어, 자고 그 이후에 비비크림까지 소개해드리겠습니다.
형, 일어나셔야 돼요. 이십 분 지났어요.
어, 너무 졸다. 이 마스크팩에 이 에센스가 너무 충분히 돼 있으니까 어? 아직까지 에센스가 충분히 촉촉하네요. 오, 그리고 또 제일 중요한 거는 되게 두툼해요. 이제는 마스크팩 했으니까 이거 띄우고, 자, 제가 마무리 비비크림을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남은 에센스를 피부 먹을 수 있게끔 이렇게 두드리고, 아, 충분히 이제는 피부가 먹었으면요, 이제 마무리하도록 멋있게 어, 멋진 남자로 탄생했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뷰티앤부티 현장으로 돌아가겠습니다. 여러분 곧 봬요.